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코스모 신소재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밀려 내려왔습니다. 네, 오늘 조금 밀려 내려왔는데 이게 뭐예요? 5일선을 이탈을 했다가, 그죠? 5일선을 이탈을 했다가 5일선 회복해주는 척 하다가 뭡니까? 5일선의 저항을 맞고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 번 더 이런 음봉이 만약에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 음봉은 우리가 좀 매수를 할 수 있는 영역 구간에서 꽤 괜찮은 자리예요. 괜찮은 음봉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여기까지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기 위에서 좀 변동성 있는 자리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 의미가 있는 자리에서 접근을 해갖고 천천히 좀 매도를 하고 천천히 매수를 하자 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음봉으로 이렇게 밀릴 때 뭐 꼬리를 이렇게 달았다가 뭐 종가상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이것도 상관없어요. 우리 아침부터 요 20만원 라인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쫙 걸어 놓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서로 여기까지 밀리더라도 얘가 이 정도 반등이 나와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비중만 잘 조절해서 매매를 하면은 평단이 요 정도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밀렸다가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할 수 있다? 우리는 손실 없이끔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얘가 만약에 여기 라인 구간에서 하락을 해서 여기까지 온다라고 하면 거의 고점 대비 30% 꽤 많이 밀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충분히 여기 라인 구간에서 이건 뭐예요? 한 절반 정도가 되죠. 예, 절반 정도. 여기가 지금 24만원 정도가 될 거고, 여기가 17만 5천원 정도가 될 거고, 여기가 20만원이기 때문에 아래 위로 거의 한 2, 3만원 정도, 4만원 정도의 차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라인 구간에서 여기 아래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한 번 정도는 이 절반 정도까지 rebounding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정도에서 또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매도가를 변경을 해서 만약에 이 밑에까지 밀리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들어가는 것은 rebounding이 나오면 본전에라도 손실 없게끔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 그게 리스크가 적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들어갔는데 밀려요. 그러면 여기서 계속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럼 반등이 나왔는데 평단을 만들려면 반등이 여기까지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쵸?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 라인 구간에서부터 매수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여기서부터 좀 매수를 막 해요. 그러면 여기서 막 매수를 해갖고 여기까지 왔는데 평단이 여기인 거죠. 근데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매수를 해요. 평단이 여기인 거죠. 이 rebounding의 차이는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 라인을 좀 평단으로 만들어 놓고 반등이 나오면 약수익권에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평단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고 하면 평단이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손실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게 리스크가 있는 자리와 리스크가 없는 자리의 차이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2차전지 분위기는 나쁘지는 않지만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요. 특히 에코프로 형제 같은 경우도 괜찮기는 해요. 괜찮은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자, 2차전지는. 특히 코스모 신소재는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정리하고 추가 반등 나왔고 눌림을 받는 모습인데, 기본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곳을 돌파하고 눌리는 첫 자리는 우리가 한번 접근을 해봐도 되는 자리다라고 기술적으로 해석을 했을 때 그런 것들 한번 좀 지켜보자라는 겁니다. 그걸 생각을 하고 여기 라인 20만원 언저리부터는 한번 접근을 하자. 저희가 영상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고 이걸 클릭을 하시면 무료 종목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랑 일주일에 5종목을 같이 매매하게 될 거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아침 9시에 종목 매수 바로 들어갈 겁니다. 굉장히 편안하게 매매가 가능할 거고 바로 수익 실현을 할 거기 때문에 다음 주 한 주 심리적으로 안정감 있게끔 매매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 놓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꼭 챙겨가자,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시장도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뭐 CPI라든지 FOMC 결과물이 좋다라고 한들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 뭐 예상을 하고 들어가거나 그러지 말고 시장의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해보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